그거는 도시의 발전과 미래를 논하는 사람으로서의 어떤 품격에 맞지 않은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나는 개발, 당신들은 반개발 이런 식으로 딱 이분법적으로 사고를 하시던데 그거는 도시의 발전과 미래를 논하는 사람으로서의 어떤 품격에 맞지 않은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특히 두 가지 때문인데요.
네.
첫 번째는 서울시도 용적 이양제라는 걸 검토해 왔었어요. 이게 뭐냐면은 문화재 보호구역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용적률을 많이 줄 수 없으니까 다른 쪽에 용적률을 주고 거기서 발생하는 이익을 문화재 보호구역에서 이익을 누려야 될 시민들에게 나눠드리는 방식을 검토하고 있었고 연내 도입하겠다고 했었었어요.
질문거리가 많아서. <laughs> 예예. 예. 음.
그런 대안이 분명히 있었는데 지금 와서는 이제 그런 얘기를 안 한다는 거예요. 갑자기 올해 연내 그 방법을 도입하겠다고 하다가 굉장히 졸속적이고 섣부른 방식을 하고 있다라는 걸 증명으로 보여주는 것이고, 대법원 판례를 자꾸 개발 허가증인 것처럼 언급하고 있는데 이 대법원 판례 제가 읽어보니까 문화유산에 어떤 영향이 없다거나 그래서 개발이 가능하다거나 개발해야 한다는 판례가 아니에요.
음. 음.
이거를 가지고 개발하겠습니다. 문화재 걱정이 없다는 취지입니다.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도 제가 보기에 합리적인 설명이 아니다. 본인들도 이런 대안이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.
박주민 의원과 오세훈 시장의 토론 어떻습니까? 토론 예.
종묘 문제뿐만 아니라 주거 공급의 방법에 대해서도 토론해 보고 싶고요. 더 나아가서 저는 서울의 경쟁력을 키울 수 있는 산업이라든지 경제정책에 대해서도 토론해 보고 싶고요.
아.
교통정책에 대해서도 토론해 보고 싶고.
좋습니다. 저희가 한번 섭외해 보겠습니다.
네.